이 시간의 개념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우리가 쓰고 있는 시간, 우리가 현재 쓰고 있는 시간은 연월일시죠. 그죠? 이거보다 더 큰 시간은 뭐가 있어요? 일상적으로 쓰는 건 연월일시예요. 근데 이제 운명학이라는 학문에 들어오면 대운이라는 시간이 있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이 대운이라는 시간은 이게 10년이네요. 이거 큰 시간이죠. 우리가 연월일시만 쓰는데 대운은 10년이란 말이죠. 그러니까 엄청 큰 시간이죠. 그래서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 말도 있잖아요. 그만큼 10년이라는 세월은 긴 시간이다. 이런 개념도 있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10이라는 건 뭐냐면 완성수라는 개념이 있어요. 숫자상으로 볼 때 10은 완성수다. 그 10의 완성수 개념은 어디서 왔느냐? 아기가 엄마 뱃속에 잉태해가지고 몇 개월 후에 나와요? 10개월 후에 나오죠. 그러니까 이 완성수라는 것은 생명의 완성수를 말하는 거죠. 그러니까 그 근거는 그거예요. 그래서 10이라는 것은 완성수라는 그 개념은 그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명리학 이론은 프랙탈 이론이거든요. 프랙탈이라는 것은 자기 유사성이에요. 10년과 10은 같은 건 아니죠. 근데 철학적 개념으로는 동일한 거예요. 10이라는 숫자의 동일성이죠. 이게 프랙탈이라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 그러니까 명리를 만약에 연월일시로 사주를 작성할 때 연주가 있을 거 아닙니까? 연주는 1년이죠, 단위가.
네.
시는 이건 24시간이잖아요. 12시진이고 한 2시간을 1시진이라 그러죠. 그러니까 12시진이 되죠. 그 다음 월은 12달이죠. 일은
360.
자, 이거는 365일이에요. 그럼 프랙탈 이론에서는 이거 어떻게 설명하느냐는 거예요. 선생님은 프랙탈 이론에 들어본 적 있어요? 어떻게 들어보셨어요? 공부할 때 명리 공부하면서 들어보셨어요? 아니면 개인적으로?
제가 기억하고 있는 건, 네, 개인적으로 들었고, 기억하고 있는 건 그 형태가 똑같은, 예, 예, 예.
그렇죠. 자기 유사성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우주 법칙이 그러한 유사성이 있다는 거죠. 이게 프랙탈이라는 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연과 일은 한 바퀴라는 공통점이 있어요.
연은 지구가 공전을 한단 말이에요. 태양을 한 바퀴 돌면 연이 바뀌어요. 맞죠? 일은 자전을 해요. 지구가 스스로 한 바퀴 돌면 일이 바뀌어요. 그러니까 얘와 얘는 한 바퀴라는 프랙탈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. 제 책에는 그 개념을 명확히 설명했다는 거죠. 그 다음 월과 시가 있죠. 월은 12달이죠. 그럼 일은 어떻게 돼요? 12시진이란 말이죠. 12달과 12시진은 지지 12개 쓰는 게 똑같아요. 그게 프랙탈이라는 거죠. 1년과 1일이니까 우리가 과학적 근거를 대면 365배 차이가 나잖아요. 그런데 철학은 그렇게 접근하는 게 아니에요. 그러면 얘와 얘가 동일시 되지 않으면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일간을 주체로 했을 때 얘는 365분의 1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된다는 말이죠. 근데 얘를 중심에 놓고 똑같이 해석을 한다는 거예요. 물론 이제 용신, 그 다음 격국에서 월령을 약간 중시하는 건 그건 또 다른 부분이에요. 얘와 얘가 시간의 가치가 다른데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는 말이지. 그러니까 똑같은 기준으로 적용해서 해석을 하는 거예요. 얘와 얘와. 여기는 그래서 뭐다? 부모, 조상 자리. 여기는 형제, 부모 자리. 여기는 나와 배우자 자리. 여기는 자손, 그 다음에 자식 자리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거를 그 어떤 서열적인 차례적인 관점은 있을지 몰라도 그거를 뭐 365분의 1로 나누거나 그러진 않다라는 거죠. 10년보다 더 큰 시간의 개념은 뭐냐는 거지. 북극성이 움직이는 거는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지만 선생님이 평생 살아도 북극성이 움직이는 거 관찰할 수가 없습니다. 옛날에는 고정별로 생각했지만 지금은 천체 물리 과학이 발달됐기 때문에 그 과학자들의 연구에 의해 가지고 북극성도 움직인다는 결론은 나온 거예요. 그 다음에 그렇게 해야 역은 변한다는 그 이치에 부합되는 거예요. 모든 것은 변한다. 그 이치에 부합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